아, 어려움이 하드코어예요? 보통 하면 돼? 나무를 캐더라고. 자, 나무를 캤어. 여기 들어와서 이거를 여기다가 놓으면 이런 게 생겨. 야, 땅만 파! 다이아 캐면 만 원이래. 땅만 파면 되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계속 파면 다이아 나오지 않을까? 어우, 야, 요즘 이런 기능이 있어? 놨어. 오! 뭐야 이거? 나무 창? 야, 요즘에 마인크래프트 진짜 신기한 거 많이 생겼네요. 나무 곡괭이를 만들래. 곡괭이가 뭐야? 이건가? 돌 캐야 된다고? 뭐 죽여야 되니까 검 있어야 되잖아. 뭐야, 벌써 부족해? 아니, 도끼가 있어야 나무를 캘 거 아니야. 아, 이거다. 왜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는 거야? 짝대기를 두 개를 두면 이거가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어, 어 나무 나무 밑으로 가면 되는 거야? 이거 캐면 되나? 이쯤에 다이아 나오지 않아요? 저 위로 올라갈 필요 없지 않냐? 다시 만들면 되지 않아? 제작대를? 여기다 두면 되잖아. 그렇지. 두고 여기서 그래 버려! 돌도끼 만들고. 아, 천재야 씨. 아, 기다려봐. 다 생각이 있어. 뭐 얼마나 필요한 거야. 나무를 이렇게 두면 짝대기가 만들어지고 곡괭이가 만들어져. 와, 천재야. 와, 씨, 훌륭하다 진짜. 그렇지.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가 갖다 놓고. 못 버리나? 왜 계속 다시 만들어지지? 칼이 있어야겠죠? 돌검. 내가 유일하게 기억하는 게 있거든요? 침대가 있어야 되는데. 야, 저녁에 싸우기 싫어요 나. 양 어딨어? 바닷가에 양이 있을 리가 없잖아. 뛰라고? 뛰는 게 있어? 뭐, 뭐 눌러? 시프트? Alt? 컨트롤이네. 어두워지는 것 같아! 잠깐만. 어, 왜 벌써 어두워져? 어, 뭐야 뭐야 뭐야. 아, 아이씨, 비켜봐 비켜봐. 안 보여 안 보여. 오야, 돼지 돼지. 칼 칼 칼 칼. 돼지 돼지 돼지. 야, 너 돼지지? 야야야, 비, 비켜봐. 아, 안돼. 저녁을 어떻게 버텨? 앞이 안 보여. 잠시만요. 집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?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야야야, 저기 죄송한데 안 보여요. 오, 저 용, 용암 있다. 오, 이거 양 아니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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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이 안 보여! 양 어딨어? 양이 있었는데? 옵션 들어가서 밝기로 올리라고요? 옵션에 비디오 설정에 있겠지? 밝기 기본, 오른쪽 최대로? 나무가 색깔이 다른 건 다 이유가 있는 건가? 뭐야 이거? 얘 뭐야? 야야야, 잠깐만. 얘 뭐야? 쟤 나쁜 놈이잖아. 저 뭐하는 놈이야? 좀비가 나오고 그러더만. 뭐야 뭐야 뭐야. 오씨. 오, 오 뭐야? 오! 잊지 않고 있었어. 뭐야 뭐야 뭐야. 어, 뭔데 뭔데. 와! 야이씨, 뭔데? 아, 뭔 다시 시작이야! 여기가 어딘데요? 여기가 동굴이야? 아닌데, 아까 내가 있었던 데 같은데? 아까 용암 있는 쪽으로 가보자. 아까 이 바다 쪽으로 온 것 같은데? 아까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? 어, 뭐야 뭐야. 괴물로 봤어. 저기 있다 저기 있다. 용암이야! 용암이 있어. 오오오오오 오오오 야호 오 이렇게 파면 되나? 아! 아 저기 뭐 떨어져 있다. 아! 아씨! 오씨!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샤파사. 오씨. 어 이게 이게 죽을 수 있구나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? 어디야 어디야? 뭐 뭘, 뭘로 해야 돼 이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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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 아! 이거 어떻게? 야야 피 피 피 피. 오 야야야 저 양 있다. 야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? 야 잠깐만. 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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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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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있는데? 오씨. 아! 아 이걸 해야 돼? 야 그럼 다이아 하나당 만 원인 거야? 오 야야야 또 뭐 있어 또 뭐 있어 뭐 있어. 아니 야씨 이거 야야야 어떻게 어떻게 달려? 야 달려봐. 왜 안 달려줘? 어이씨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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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을 말해주는 것 같다. 뭐야 뭐야 쟤, 쟤네들 왜 쫓아와요 원래? 와봐 임마. 아 쟤 개다. 폭탄 폭탄. 와 이 자식아 와. 에이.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씨. 아 이제 해 뜬다. 근데 요즘에 마크 막 그래픽도 좋아지고 하던데. 아 씨, 뭐야 이게 깜짝이야. 아 미안해요. 요걸 하, 안 하려고 그러는데. 아 비는 언제까지 올 건데? 뭐 나무에 있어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 야 나무에서 떨어졌는데 이렇단 말이야? 그러니까 내가 계속 처음 하던 곳으로 계속 오는 거네. 야 얘네들은 아침인데 왜 일어나 있는데? 아 미쳐버리겠네. 아 무기를 만들 걸 아까. 뭐야? 말이야? 야 요즘에 말고기도 있냐? 아까 어디서 죽었지? 야 기억이 안 나. 아 시간 지나면 없어져요? 그 빨리 좀 얘기해 주지. 침대 만들면 되는 거지. 빗소리 이거 잠 온다. 어 뭐야 바로 옆에 용암이 있어. 아늑하니 좋네. 제작대 여기 없냐? 잠깐만 곡괭이지? 다이아만 캐면 되는 거 아니야? 잠깐만 칼이 있어야 되나? 창 생긴 건 신기하다. 한번 써보고 싶긴 하네요. 잠깐만 우선 양이 있어야 된다니까. 양소리가 양소리가 들렸어. 어 너 양이냐? 너 일로 와봐. 안녕? 친구야 미안해. 양을 세 마리인가? 네 마리인가 잡아야 되는 거야. 뭐야 이건? 소가 있어. 안녕 친구야? 소고기 먹고 싶어. 어딨어? 양소리 양소리. 지금 급해 나 지금. 어두워지고 있어. 어두워지고 있어. 급해! 안돼! 어딨어? 양아! 저거 양이다. 저거 양이지? 아닌가? 야 여기서 죽으면 아까 그 리스폰으로 가는 거예요? 원래 양은 두 마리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? 침대 못 만들어? 역시 세 마리였어. 대피소를 만들어 놔야겠어. 대피소를 우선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가 나의 안전지대라고 생각하고. 원래 인생은 급하면 안 되는데. 화로요?
화로를 만들자. 또 쳐들어올까봐 빨리 방어를 할 수 있게. 이 정도면 못 들어오겠지? 화로가 어디 있을까? 부수고 들어온다고요? 말도 안 돼. 어? 나무가 있으면은 문을 만들 수 있어. 화로! 아! 스바라시 고맙습니다. 뭐 할 수 있는 건데 화로가? 뭐 나무 집어넣으면 돼? 아, 낙엽을 집어넣으라고요? 원목 상태요? 아, 오케이. 나무를 캐라는 거네. 목탄을 만들 수 있다고요? 그러니까 나무를 캐다가 어, 비 그쳤다. 아, 드디어 그쳤다. 이게 원목. 오오오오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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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밝아졌어! 이게 끝인데. 숯! Come on baby. 아, 숯을 만들 수 있구나. 떼기와 숯을 조합하면 네 개 정도 만들면 되지 않을까? 아, 이걸 근데 이렇게 일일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예요? 여기다가 갖다 놔야 돼? 여기 불 세워놓으면 좀비 안 오지 않나? 오, 야, 개뱀. 야, 여기서 안전하게 파면 되는 거 아니야? 테니스님 이제 만원 낼 준비하십시오. 야, 이제 여기에서 난 파기만 하면 돼. 횃불 만드는 것까지 배웠기 때문에 이제 캐면 이제 다이아 나온다. 기다려라. 야, 자기 전이라니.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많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? 아, 이거 계산을 똑바로 해야 되는구나. 우선 나무를 좀 많이 캐야겠네, 밑으로 내려가려면. 근데 야, 왜 갑자기 조용하냐 좀비들이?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요? 해가 떠오른다. 신기하다. 허공에다가 도끼질하고 있는데 나무가 캐지는 게 신기하네. 뭐야 뭐야! 아, 쇼 쇼 쇼 쇼 쇼! Come on! Come on, come on. 오우. 어, 저게 원래 저렇게 소리 없이 오는 거예요? 저 폭탄이? 아, 이제 자신감 뿜뿜이야. 야, 근데 야, 나 집 어딨냐? 이건가? 내 집이냐? 야, 이거 표시 좀 해놔야겠다. 이거 헷갈리니까 여기다가 이상하게 하나 만들어 놓고 가자. 이거면 알아보겠지? 일로 와봐. 넌 나의 식량이야. 저 뭐야? 확대가 안 되나? 미안해! 미안해, 미안해! 근데 얘네들은 계속 생기나? 어디야 여기? 야, 나, 나 길 잃었어. 어디야 여기? 여기 어디야? 이제 내가 죽지 않으니 재미없죠? 아, 이제 나 고수가 됐어. 양만 찾으면 돼. 소 받치네. 오, 야, 먹잇거리들. 오우, 소가 많았나? 양, 양, 양. 오, 아, 미치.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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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양! 만들 수 있겠지? 어딨어? 야, 설마 양 털이 다르다고 안 만들어지는 건 아니지? 어, 뭐야 이거? 오, 깜짝이야, 씨. 오, 아, 이거 그거다. 석탄인데? 맞나? 이게 숯 아니야, 이게 숯. 어차피 니들과 여기에서 안 살 거야.
근데 이게 보통 모드라서 쉬운 건가? 옛날에는 이렇게 식량이 많지 않았는데. 미안해, 고통스럽게 죽이진 않을 건데 너가 빨리 안 죽어. 오, 이거 뭐야? 아, 아 그러네. 밥 먹어야 되네. 잠시만요. 아니 원래 마을 같은 데서 자고 그러지 않나? 마을 같은 것도 나오던데. 야 진짜 양 소리가 안 들려. 양털은 다 구했다. 색깔이 똑같아야 된다며. 노랗게 생긴 거, 노란색 염료. 이거 언제 만들어진 거야? 저거 언제 구한 거야? 답답스라니. 원래 사람은 나이 먹어봐. 너희들도 나이 먹어봐요. 에? 또 저녁 됐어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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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땅 파, 땅 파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어, 됐고. 잠깐만. 요, 여기에서. 야 이제 죽으면 안 돼. 어, 어. 아! 아 됐다. 오 됐어. 어, 야 석탄이 옆에 있어. 어, 야 석탄이 이렇게 많은데? 오, 야. 아니 원래 게임 못해요. 그냥 안, 아 이게, 아 원래 다이아를 캐면 만원이라잖아. 야 석탄이 넘치는데 여기? 근데 저거 노란색 주는 건 뭐예요? 초록색도 주고. 아 경험치. 밥 먹어야겠다. 고기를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 저거밖에 안 돼? 화로가 어딨지? 화로. 침대. 안 되잖아. 검은색 침대밖에 안 되네. 그러니까 노란색 염료를 뭐 하라는 거예요? 하나밖에 안 만들어지는데? 노란색 양털. 고추로 염료를 만들라고? 오! 뱀. 야 근데 노란색이랑 검은색이랑 섞여지겠냐고. 어? 되네? 노란색 양털이 되네. 검은색이랑 섞었는데? 되네? 어 신기하네. 야 이런 게 있구나. 그 미리 좀 알려주지 그랬어요. 그 모르는 사람한테 빨리빨리 좀 못 봤어요. 죄송해요. 몰랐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제 여기가 내 집이야 이제. 이게 왜 안 놔지냐? 왜 안 놔줘 이거? 야 놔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자 잠깐만. 근데 여기다가 이제 아 놔줬다. 이제 그럼 악당들이랑 만날 일이 없는 거네. 문 좀 만들자. 문. 문 있지 않나? 왜 리스폰을 왜 합니까? 죽질 않았는데. 좋아! 아 훌륭해. 훌륭해. 잠깐만. 에프 오 번? 아! 멋지다. 이거 뭐야? 호박이야? 아 훌륭해. 아 진짜 멋지다. 저 먹는 거예요? 먹는 건가? 내 집이 여기니까 화로, 화로 먼저 만들고 우선 찾게요. 화로에 고기를 구워 먹으면 되는 거지? 아 낙엽이 그래서 필요한 거였구나. 뭐야 무슨 소리야? 잠깐만, 나무가 없는 거야? 나무 있는데? 많은데 나? 많은데? 많은데? 나무 겁나 많아요. 가죽 모자. 아 이런 걸 만들 수 있구나. 가죽 장화. 이거 못 만드냐? 아 많이 있어야 되는구나. 그럼 이제 강해지는 거야? 고기 구워졌어. 아, 낙엽이 없대.
상자를 옛날에 어떻게 만들었더라? 이렇게 해가지고 아닌가? 뭐 어떻게 하더라? 잠시만. <laughs> 미쳐버리겠다 진짜. 더블 클릭하면 되네. 어, 검색도 할 수 있냐 요즘에 마인크래프트가? 와, 신기하네요. 아, 여기에서 찾아야 되나? 아, 나왔다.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어? 나 이거 어떻게, 아, 여기 이렇게 낄 수 있구나. 방패 어떻게 만들어? 노란색 가죽을 만들으란 말이에요? 그럼 하면 세져요? 노란색으로 만들면? 아, 이게 염료가 있으니까 잠시만요. 아까 이를 누르면 이거 염색을 딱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 아닌가? 이렇게, 아, 염료를 쫙, 이거 어떻게 뭐 한 방에 안 돼? 되네. 만들어서 이거를 이렇게 염료랑 섞으면, 오! 훌륭해. 스바라시. 어울리진 않는다. 음, 요렇게. 자, 이제 뭐 이제 땅 파면 되는 거야? 하, 이제 만원 준비해라. 기다려라. 이제 내려가면 된다. 이제 쫙쫙 내려가면 이제는 어? 야, 잠깐만. 석탄을 준비 안 했어. 고기를 어떻게 먹더라? 됐다. 저 검은색 뭐야? 방금 움직였어. 뭐야 뭐야 뭐야. 동굴이 그냥 나오는데요? 아, 검이요? 검 없나? 오, 씨, 뭔데? 뭔 소리야? 오, 잠깐만요. 엔더맨이에요, 저게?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였나? 아, 그렇지. 다이아만 캐면 돼, 지금 목표는. 작업대가 없어, 씨. 야, 작업대 갖고 와봐. 아! 야, 곡괭이가 깨 있어야 되네. 다이아가 깊은 데 있나? 원래 계속 이렇게 파기만 하는 거예요. 뭐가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야, 씨, 그렇게 생각하면 방송 못합니다, 진짜. 아, 이게 아닌가? 다이아 어떻게 생겼지, 근데? 이건 뭐야? 이건 뭔데요, 그러면? 구리는 쓸모가 없어요? 죄송한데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? 내가 지금 불평을 하는 게 아니라 좌표를 보라고요? 좌표를 어떻게 봐? 좌표 봐서 뭐해? 아니, 궁금해서요. 좌표를 보면 뭐 나와요? 야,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? 위치를 확인해서 뭐 하는데? Y, Y 좌표를 보라고요? 잠깐만, X, Y, Z가 있네. 어, 오십구가 될 때까지 파라고? 그럼 여기 있는 게 얼만데? 사십구. 잠시만요. 마이너스 오십이요? 야, 잠시만요. 전략을 바꿔야겠다. 전략 바꿨어. 철을 구하라고요? 나무를 태워야 되나? 어, 이게 되네? 구리 되는데? 너무 많은 재료를 태우는 거 아닐까? 아까 철은 어딨지? 템이 뭐예요? 아, 쓰레기 아이템. 구리값 많이 비싸요. 여러분, 현실 세계를 살으란 말이야. 철은 그러면 철도 구워지는 거야? 철은 아까 많이 캔 거 같은데 이거밖에 안 돼? 철 칼이 만들어지네? 철 곡을 만들어야 된다고요? 옛날에는 게임 방송을 하면 아무도 안 봤는데 누군가가 봐주긴 하네요. 감사합니다. 사다리를 만들 거야. 쭉 내려갈 거야. 그거 전략 아닙니까? 그 여러분이 매, 어릴 때부터 쭉 했다고. 어른 무시하면 안 돼. 아니 왜 왜 왜 왜 비효율적인데. 내, 내 생각이 있어. 야, 근데 사다리 어디냐? 아, 잠깐만, 한번 해볼게. 궁금해서 그래. 비효율적인가? 비효율적일 수도 있네요. 갑자기 어, 자신이 없어. 왜 사람이 늘 똑같은 방식을 고수합니까? 짜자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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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사다리로 내려오겠다니까. 이게 몇 개마다 설치를 해야 되는 걸까? 근데 다이아가 최고로 좋은 거예요? 다이아 이상은 뭐가 없나? 와, 마이너스 십육까지 내려왔다. netherite가 있어요. 왜, 왜 못 넣는 거예요? 다이아로 캐야 되는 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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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웃는데? 야, 모를 수 있지. 아. 야, 야, 야. 십만 원? 오늘이라고 그랬다. 앞으로 이십사 시간 남았다. 자, 이제 얼마나 내려왔는데? 빠르네. 수직으로 내려오는 게. 춥고 배고프고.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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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더 파면 된다, 야. 아까 몇이라고 그랬죠? 오십육이라고 그랬나요? 이게 무슨 소리야? 이게, 이 소리는 왜 나는 거예요? 야, 근데 이거 죄송한데 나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거는 이거 한, 한계가 없는 거예요? 그러면 마이너스 구만 구천구백구십구까지 있는 거야? 뭐야? 왜 이런 소리가 나지? bedrock이 있다고요? bedrock이 뭐야? 오십구! 아, 이거 안 켜지네? 이게 뭐예요? 아, 이게 bedrock이야? 이건 안 켜지고. <laughs> 이제 다이아만 나오면 돼. 아까 뭐 만들라고 그랬지? 철, 철곡! 음. 여기다가 이제 이런 소리가 왜 나는데? 무섭게. 화로. 왜 안 만들어져? 아, 여기구나. 요렇게 해서 화로 검색해야 되나? 음. 어, 야, 무섭다. 화로 만들긴 했는데 뭔가 더 강한 뭘 만들 수 있지 않나? 철검! 철곡갱이! 아, 지금 철이 없어서 못 만드는 거야? 철 아까 캤는데? 밖에 비 와서 저러는 거야? 철곡갱이. 음. 더 이제 빠르게 캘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켜지나? 어, 켜진다! 이게 뭐야? 기다려라 다이아야. Redstone. 아, 들어봤어. 캐는 게 빨라진다는 느낌은 없네. 상자 만들자. 필요 없는 거 버리자. 상자 어떻게 만들어? 됐다. 천재야, 천재. 아, 으시시한 노래도 나오고. 야, 고기가 이만큼이나 있네. 구워. 구워 이 자식아. 이제 계속 캐면 되는 거죠? 이런 채집하는 재미를 하는 건가? 오, 야, 여기도 한번 파보자. 근데 웃긴 건 저 햇불은 끄, 꺼지지도 않는다.
아! 이거 언제 언제 파고 있어 이거를? 아! Redstone만 나와. 야, 어 근데 이건 빛이 나온다. 이것도 이것도 횃불 만드는 건가? 잠깐만. Bedrock은 빼. 철도 안 나와. 미치겠다. 아, 그렇네. 이따 다이아 발견하면 이걸로 캐야 되는구나. 근데 이건 뭐 하는 거예요? 야, 이걸로도 구울 수 있냐? 뭐야? 안 구워지나? Redstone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거야? 오, redstone 횃불! 더 밝아지나? 한번 꽂아보자. 와, 이게 뭐야? 자, 장난해 지금? 아, 이게 뭐야? 이건 뭐야 이게? 열라 의미 없어. 이게 이 쓸모없는 거 갖다 버려. 그렇죠? 위로 올라가 봅시다. 가로로 팠어야 됐나? 잠깐만, 근데 이상한 소리가 들리니까 딴 쪽으로 가야겠다. 없는 쪽으로, 이상한 소리가 안 들리는 쪽으로. 야, 이거 자동으로 파주는 거 없냐? 여러분은 마인크래프트를 하면 무슨 보람을 느끼나요? 그냥 재미로? 어떤 도파민, 인생의 고독함이 느껴진다. 아! 두 시간 동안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. 과도한 게임은 좋지 않대요. 야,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? 그러면 마이너스 오십구까지 안 내려왔을 때 그 위에서는 다이아가 발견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? 어! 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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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오십사. 여기 지형이 잘못된 게 아닐까요? 철도 안 나오고 석탄도 안 나오고. 한 곳으로 쭉 파라고? 아, 오케이. 그렇게 해볼게. 하나만 판다. Redstone 안 파져! 안 파진다! 나오긴 나오는구나. 야, 원래 마크 유튜버들이 이렇게 하나? 한 곳 파고 있잖아요. 화내지 마. 한 곳만 파고 있잖아. 나에게는 행운만이 있을 것이다. 이 물소리인데? 뭐야 이거? 아, 뭔데? 뭐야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오씨, 뭐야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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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야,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야, 잠깐만. 에, 에. 한 곳만 파다가 뒤질 뻔 봤는데요? 동굴 지금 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달려. 달려, 친구야. 달려. 아니, 작업대 있는데 뭐. 이제 잠깐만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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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짝대기가 없어? 짝대기가 자동으로 만들어지면 안 되는 거야? 짝대기를 오십세 개나 만들어버렸다. 오케이, 오케이. 왜 갑자기 공포스러운 게 나와? 뭐가요? 어떻게 방패를 만들지? 방, 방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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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방패를 여기다가 되는 거였나? 그럼 방패를 어떻게 쓰는 거야? 횃불. 다이아를 캐고 말겠어. 그냥 많이 만들면 되겠지. 어, 있으면 되겠지. 가져가. 어, 좋아. 육십사 개 있으면 됐지. 달려봐. 겁나 멀구나. 잠깐만. 여기까지 왔구나. 옆으로 해가지고 흙이 계속 내려오나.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몇이야? 오십육.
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오! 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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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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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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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았는가? 아! 아! 뱀! 뱀!
못하는 건 없습니다.
감사합니다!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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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! 아, 씨. 아, 진짜. 아, 대박, 대박, 씨. 아, 만원 감사합니다. 야, 씨. 보았는가? 아, 씨, 무려 몇 개나 깬 거야, 지금. 일곱 개나 깼어. 테니스님, 칠만 원, 칠만 원. 아, 쓰레기. 아, 쓰레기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고맙습니다. 이거 뭐 만들 수 있나? 뭐, 뭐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다이아몬드 곡괭이. 미친. 다이아몬드로 곡괭이를 만들 수 있어. 다이아몬드 검도 만들 수 있고. 솔직히 다이아몬드 이렇게 하면 한 방에 깨질 줄 알았더니만 그건 아니네. 물소리는 계속 나는데 어디서 나는 거야? 오! 뭐 나왔다! 그래, 소리가 계속 나길래. 잠깐만, 씨, 뭐야? 뭔데? 필요 없고. 어, 안전 제일이야. 뭐 어딨어, 어딨어? 뭐 뭐 뭐 뭐 어딨어, 어딨어? 어딨어, 어딨어? 박쥐야? 야, 야, 나 많아. 어, 뭐야, 뭐야? 어씨! 오우, 난 이제 동굴의 지배자다. 응? 아, 뭐야, 뭐야. 이 좀비고기죠, 이거? 안 먹어도 되는 거잖아. 아, 밥 먹어야겠다. 밥 필요 없어. 피는 어떻게 생기는 거지? 아, 피도 채워지는구나. 뭐야, 뭐가 이렇게 깊어? 하, 이 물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건가? 어, 저 뭐야? 저건 금인가? 다이아도 없어지나요? 아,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근데 이거 어떻게 저장해요? 아, 저장하고 나가기가 있구나. 야, 사람은 도파민 때문에 방송을 하는 게 맞아. 이런 맛이구나, 방송하는 게. 아, 사람은 원래 목표가 있으면 하게 돼 있네요. 감사합니다.